안녕하세요. ERP 정보관리사 이번 시간에는 2019년도 1회 기출, 실무 기출 풀어보겠습니다. 네, 복원하는 것부터 보면 C 드라이브 안에 iCube Core DB 쪽에 들어가셔서요. 네, 이거 삭제해 주시고 밖에 있는 거 삭제해 주시고 attach 안에 있는 것도 삭제해 주신 다음에 네, DB 이렇게 붙여놔 주시면 되는 부분이고요. 네, 붙여졌으면 이제 iCube Core 쪽에 다시 가셔서 restore, 복원 쪽 가주시면 됩니다. Core Cube restore고요. C 드라이브 안에 iCube Core DB 쪽에 경로를 지정해 주신 다음에 복원해 주시면 됩니다. 네, 두 개 파일 다 붙여주고요. 저절로 이제 창이 저절로 닫히고 이제 시스템이 다 완성이 될 때까지 좀 기다려 주시면 되겠어요. 네, 닫혀지면 iCube Core 핵심 ERP 2019 가시면 됩니다. 네, 회사 코드는 회계 2급 회사 A로 가시면 되는데요. 사원 코드는 김은찬 로그인 하시면 됩니다. 네, 1번 문제부터 보면요. 자, 다음 중 iCube 활용하여 마스터 데이터를 입력하는 순서를 올바르게 나열한 건데요. 별건 아니고요. 우리 시스템 관리 쪽에 회사 등록 정보 이 부분 입력했던 순서대로 하느냐 하는 거 알고 있느냐라는 거 물어보는 거였어요. 그래서 회사란 실체를 먼저 등록한 다음에 사업장 등록을 했었고요. 그러고 나서 부서 등록을 했는데 부서 등록을 하기 전에 바구니, 그러니까 부서를 담는 바구니인 부문 등록을 먼저 선행했었습니다. 그래서 순서가 회사 등록, 사업장 등록, 부문 등록, 부서 등록, 그리고 사원 등록 이런 순서로 갔었죠. 정답은 2번이고요. 2번 문제 유명의 사원 등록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인데요. 자, 사원 등록 쪽 들어가 보셔서 네, 부서를 전부 공란으로 한 다음에 조회하시면 되고요.
네, 1번 보기 ERP 운용할 수 있는 사원은 총 3명이다. 네, 사용자 여부가 여로 되어 있어야 이 시스템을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3명이 맞고요. 그리고 입사일은 입력할 수 있는데 퇴사일은 지금 활성화 창이 안 되는 거 보실 수 있죠. 시스템 관리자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2번도 정답. 그리고 최수영 사원은 지금 회계 입력 방식이 미결이기 때문에요. 네, 회계 전표 입력하면은 전표 상태 미결로 반영된다는 거 맞고요. 그리고 4번. 자, 암호는 ERP 로그인 시 사용되고요. 로그인 사원 본인이 직접 설정한다라는 거 아니에요. 이것도 이제 암호 부분은 시스템 관리자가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요거 틀렸습니다. 4번. 그리고 3번 문제는 자, 주 유명한 개업한 지 2년 된 제조회사이며 올해 ERP를 처음 도입하여 전기분 재무제표 입력하고 있습니다. 라는 거고요. 자, 전기의 기말 재공품 재고액을 입력하는 곳은 어디인가 라는 부분인데요. 자, 재공품 쪽은 이제 재고 자산 쪽이기 때문에요. 네, 재무상태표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기초정보관리, 회계 초기 이월 관리, 회계 초기 이월 등록했을 때 네, 강조드렸던 부분 중에 재공품 기초재고액과 기말재고액을 쓰는 부분은 재무상태표 부분입니다. 그래서 전기 2월분 수정하고 싶으시면 재무상태표에서 하시면 됩니다. 이런 것도 수업 시간에 말씀드린 부분이었는데요. 네, 여기서 재공품은 네, 재무상태표에서 관리를 합니다. 네, 그래서 여기는 현재는 재공품 계정이 없지만 네, 예, 보시면 되겠고요. 예, 이것도 약간 이론형 문제, 1, 2, 3번이 다 좀 이론형 문제였어요. 그래서 정답 2번으로 푸시면 되겠고요. 좀 기억을 좀 해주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네, 그리고 네, 4번도 약간의 이론형 느낌인데, 자, 요거 ERP를 이용해서 사원별로 경비를 관리하고 있다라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전표 입력을 확인하고 해당 내역을 조회하기에 가장 적합한 장부인데요. 사실 전표 입력 쪽 관련된 회계관리에 전표장부 관리의 전표 입력 쪽에서 이 내역을 확인해 보신 다음에 하셔도 되는데요. 이거 수업 시간에 말씀드렸던 부분이 자, 사원별로 경비를 관리한다 라는 부분은 관리 내역 현황에서 보세요. 약간 외워주세요 라는 부분이었죠. 그래서 관리 내역 현황에서 보시면 된다 라는 부분이에요. 네, 그리고 5번 문제인데요. 자, 김문찬 사원의 전표 입력 조회 권한은 무엇인가? 요건데요. 자, 조회 권한 관련된 부분이라서 시스템 관리 쪽에 있는 자, 사용자 권한 설정 쪽에서 권한을 볼 수가 있고요. 자, 김문찬 사원이 자, 전표 입력 쪽 조회 권한이니까 네, 회계관리 쪽에 있는 전표 이쪽 장부관리 쪽에 보시면 되는 거고요. 자, 전표 장부관리 쪽 전표 입력 예, 조회 권한이 회사로 되어 있죠. 정답 1번입니다. 6번 문제. 자, 1월 한 달 동안 유명의 입금 및 출금된 현금이에요. 네, 그래서 입금 출금된 현금이기 때문에 현금 출납장을 보시면 되는 부분이고요. 네, 기간은 1월 한 달간.
네, 그리고 네, 입금 출금은 월계 쪽 보시면 돼요. 그래서 입금된 거 100만 원, 출금된 거 239만 5천 원. 이렇게 해서 1번으로 하겠습니다. 네, 7번 문제인데요. 전년도 장부를 마감 후에 이월 했습니다. 그래서 네, 요거 거래처 원장으로 가셔서 네, 외상매출금에 대한 정기 이월분 보시면 되고요. 1월 한 달간이라서 네, 이렇게 1월 한 달간이 아니라 네, 정기 이월분이니까 네, 2019년 1월 1일부터 1월 1일 것만 해서 저는 볼게요. 다른 것들이 증가 감소된 것까지는 볼 필요가 없으니까 네, 1월 1일자로만 해서 조회했고요. 정기 이월 요쪽에서 보실 수 있어요. 송호기업 맞고요. 주한실업도 금액 맞고 한동테크가 틀렸네요. 90814000인데 20814000 되어 있죠. 7번은 3번이 정답. 8번 문제입니다. 자, 유명은 월 결산하려고 한다. 기말정리사항 입력 후에요. 1월 말 결산 시 매출 총이익을 보라고 하네요. 네, 이거 결산 재무제표 관리 쪽에 있는 결산자료 입력 쪽 가시면 되고요. 기간은 1월 한 달간이니까 1월 달만 잡아주시면 돼요. 네, 썰렁하지 않은 걸로 봐서 계정 설정할 필요 없고, 네, 기말 재고 상품 쪽 요거는 입력해 주시면, 네, 그러면은 네, 상품 기말 재고 쪽은 입력을 했고요. 그리고 고정자산 등록의 자료를 결산에 반영을 하고, 이 부분은 감가상각하라라는 겁니다. 그래서 감가상각 눌러주시면 돼요. 예 해주시면 되고요. 다른 거는 기말정리 사항 없습니다. 네, 요거까지만 눌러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매출 총익 금액은 94500000이라서 4번이 정답이네요. 네, 9번 문제. 1월 31일 결산 시 외상매출금에 대해서 1%의 대손충당금 설정하려고 한다. 회계 처리가 옳은 것은 인데, 자, 이거 자, 1%의 대손충당금, 외상매출금에 대한 거기 때문에요. 이제 저는 합계잔액 시산표 쪽으로 가셔서 가서 보겠습니다. 1월 31일 자로 해서 조회하면은 합계잔액 시산표 쪽에 내용들 나오고요. 네, 외상매출금 잔액 133481000이라서 네, 요 외상매출금에 대한 대손충당금을 설정하는 부분이 되겠네요. 그래서 유명 본점 네, 요거 계산기 갖고 와서 하겠습니다. 네, 외상매출금에 대해서 대손충당금 네, 133481000에 네, 1%니까 0.01 했고요. 1334810인데 지금 여기 대손충당금이 여기 잔액이 남아있는 부분이 있어요. 2951310. 그래서 요만큼을 아니죠. 다시 하겠습니다. 네, 133481000. 네, 맞고요. 여기서 0.01 하는 거 동일한데 여기에서 대손충당금 잔액이 대손 설정한 것보다 더 많아요. 그래서 마이너스를 해야 되는데 플러스를 해서 네, 그래서 1616500만큼을 환입을 하게 되는 대손충당금 환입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4번이에요. 네, 10번 문제. 자, 선급비용 관련된 거라서 선급보험료에 대해서 기간비용 관리하고 있다라는 부분이고요. 1월 말 결산 시에 재무제표 계상될 선급비용 금액을 찾아라 라는 부분이고, 네, 이런 것들은 이제 전표장부 관리 쪽에 기간비용 현황 보시면 되는 부분이고요. 네, 기간비용 현황 쪽 가셔서 2019년도 1월 한 달간이니까 1월 달까지만 잡아서 조회하면 되고, 그러면은 1월부터 1월까지 1월 한 달간에 대한 부분에 해당되는 선급 비용만큼만 네, 조회가 됩니다. 네, 쭉 가시면요. 네, 선급 잔액이 879628 요거기 때문에 요걸로 찾으시면 되는 거예요. 정답 3번입니다. 11번 문제. 자, 고정자산 취득 내역을 등록하고요. 감가상각비를 계산을 하라라는 거니까 요거는 고정자산 관리 쪽에서 등록하시면 돼요. 우선 등록을 먼저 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자산 유형은 차량 운반구. 네, 여기서 이제 요구하는 대로 바로 해주시면 됩니다. 2080005. 네, 카니로. 여기 이름들이 너무 웃긴 것 같아요. 네, 2019년 1월 1일자고요. 취득원가는 3500000. 네, 뭐 전기 2개 없고 감가상각은 정액법. 내용연수 5년. 경비 구분 800번대. 네, 이렇게 해서 네, 입력했고요. 그런 다음에 감가상각비를 계산하면이니까 네, 여기 단기 감가상각비 네, 700만 원이네요. 정답은 3번입니다. 12번 문제. 자, 2019년에 신규로 구입한 자산은 무엇인가? 네, 요거는 네, 고정자산 관리 쪽에 여기 명세서 쪽을 보시면은 네, 여기 취득기간은 2019년도 1 주시면 되고요. 조회하시면은 취득일자랑 이런 것들 나오게 되는데 네, 노트북 B가 보기에 있네요. 노트북 B 요거 찾으시면 되겠네요. 고정자산 명세서 보시면 되겠고 정답은 네, 4번. 네, 13번은요. 자, 하나은행으로, 하나네요. 하나가 아니라 하나은행으로부터 2019년도에 수령한 어음 중 실제 발행한 어음은 몇 매인가? 네, 그래서 이거는 네, 자금관리 쪽에 지급어음 같은 경우는 네, 수불부로 일단 받아놨다가 지급을 할 때 그걸 수령한 어음을 지급을 하죠. 그래서 수불부 쪽을 보시면 되는 부분이라서 지급어음 명세서 쪽에 수불부, 그리고 수령은 2019년도 전체로 올해로 해서 확인해서 조회하시면 되고요. 네, 여기에서 실제 발행한 어음을 찾아라 라는 거라서 지금 네, 발행 일단 3개, 아이고, 3개 확인되고요. 그리고 하단에서도 확인할 수 있고 뭐 다르게 처리된 내용은 없었네요. 그래서 발행된 거 3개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정답 1번이에요. 14번은요. 저 유명한 ERP를 이용해서 자금 수지 계획 세우고 있습니다. 라는 부분이라서 자금관리의 일자별 자금계획 여기 가시면 되고요. 계획은 1월이에요. 네, 하시면 이렇게 활성화가 되고요. 자금 반영 한 다음에 적용 연월 그대로 두시고요. 네, 조회기간 그대로 두시고 적용하시면 되는데 고정자금 반영 포함한다 했으니 반영하겠습니다. 예 눌러주시면 됩니다. 확인 후 보시면 지출 예정 금액이 얼마인가라서 여기 하단에 64900000이에요. 15번 1, 4분기에 회계 처리된 매출 유형 중에 거래가 발생하지 않은 세무구분 유형. 네, 요거는 네, 부가가치세 관리 쪽에 해당되는 내용이고요. 네, 저는 요게 편해서 부가가치세 관련된 거는 거의 부가세 신고서에서 좀 해결하라고 하는 게 있어가지고 저는 여기서 좀 보겠습니다. 유명 본점 1, 4분기 네, 해서 조회 하면 이렇게 내용이 나오고요. 네, 불러오기 하면 세부 데이터가 이제 앞쪽으로 쭉 나오고요. 네, 지금 봤을 때 이쪽에 과세 매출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그리고 카드 매출 이것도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지금 건별 매출, 네, 건별 매출 현재 없는 상황이라서 일단 3번인 거가 정답인 건 알 수 있고요. 면세 매출은 어디서 찾나요? 하실 텐데 면세 매출은 과세 표준 쪽에 있는 걸 찾으시면 됩니다. 네, 계산서 수취금액, 면세 수익금액 요거거든요. 면세 매출도 있었네요. 그래서 정답 3번 건별 매출이 없습니다. 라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부가세 신고서에서 많이 해결하실 수 있는 건 해결하세요. 네, 16번인데요. 자, 면세 수익 금액에 대해서 물었네요. 예, 지금 방금 봤던 내용이죠. 과세 표준 탭에 가셔야 면세 수입 관련된 내용 볼 수가 있어요. 과세 표준 면세 수익 금액 7천만 원. 정답 1번입니다. 네, 17번인데요. 전표 입력 실행한 다음에 19년도 1기 예정 부가세 신고 시 납부세액을 찾아라 라는 부분이네요. 상품을 외상으로 구입한 거라서 네, 부가세 네, 관련된 전표, 매입 부가세 전표, 매입 전표를 찍어야 된다라는 부분이고, 2019년도 1월이고요. 10일. 네, 뭐 상품 매입 안 해도 상관없습니다. 일반으로 하고 구분은 매입 부가세 하면은 보조창이 뜨고요. 거래처는 성우기업 1000번으로 하고요. 유명 본점이고 세무구분은 일반 과세니까 과세 매입, 세금계산서 네, 뭐 1로 하고요. 여로 바꿔주고 500만원 부가세 별도라 별도로 두고요. 미지급금 그대로 두시면 됩니다. 네, 이거 상품 구입한 거 맞고, 네, 다른 것들 그냥 두시면 되겠습니다. 엔터 쭉 치면 예, 승인전표로 내용이 나오고요. 그리고 이제 납부세액 쪽은 부가세 신고서 쪽 가셔야 되니까 여기에서 다시 조회하시고 불러오기 예 하시면 네, 내용이 불러와지고요. 네, 차감세가 납부세액이죠. 129000002번이 정답. 네, 18번 문제는요. 자, 세금계산서 합계표입니다. 그래서 매입세금계산서 합계표에 반영될 세무구분이에요. 그래서 저는 요것도 역시 부가세 신고서에서 찾겠습니다. 매입세액 쪽 칸 아무 때나 이렇게 누르시면요. 세무 유형이 여기 다 보여요. 그래서 과세 매입도 있고 영세 매입도 있고 매입 불공제도 있었고, 네, 카드 매입, 현금 영수증 매입도 있었는데요. 그 중에서 이제 세금 계산서 합계표에 반영되는 건요. 자, 과세 매입과 영세 매입과 이제 매입 불공제 이 부분이 세금 계산서 수치분에 반영이 됩니다. 네, 요거 보시면은 여기 클릭하시면 세금계산 수치분 쪽에 클릭하시면 해당되는 게 약간 다른 색깔로 이렇게 파란 색깔로 보이죠? 이렇게 파란 색깔로 네, 이렇게 해서 찾으셔도 돼요. 그래서 세 개다라는 거 확인할 수가 있어요. 여기 눌러도 동일하게 나오고요. 그 밖에 공제 매입세액은 보면은 카드 매입과 현금영수증 매입이 파란색이죠. 이렇게 해서 세무 유형은 여기서 찾으시는 게 더 편하세요. 왜냐면은 요런 대장 쪽으로 가게 되면은 여러분들도 잘 못 찾을 수도 있기 때문에 부가세 신고서에서 웬만한 문제는 좀 해결하는 형식으로 좀 꾸려나가시면 좋겠습니다. 19번인데요. 자, 부가세 신고서 신고 유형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거네요. 네, 그래서 요거는 시스템 관리 쪽에 갑자기 기본적인 사항 쪽으로 넘어갔습니다. 네, 시스템 환경 설정.
네, 회계 쪽으로 가시면 되고요. 여기에서 부가세 신고 유형이 네, 사업장별 신고 그리고 사업자 단위 신고 이렇게 있는데 0번 사업장별 신고로 되어 있어서 요 사업장별 신고인 거는 일단은 알 수가 있는 부분이고, 그리고 혹시 모르니까 이 부분을 한번 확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일단 사업장별은 확인이 돼서 일단 사업자 단위가 아니라는 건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2번은 일단 X고요. 1번이냐 총괄 납부 사업이냐 하는데, 총괄 납부 사업 여부는요, 이쪽 사업장 등록 쪽에 이쪽에 요거 클릭하시면 알 수 있는데, 사업장 등록이 되어 있는 게 없으니 요거는 시스템 환경 설정에 있는 사업장별 신고에 해당되는 회사구나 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두 가지를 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1번이 정답. 20번인데요. 자, 2019년도 1기 예정 부가세 신고 시에 신용카드 매출 전표 등 수령명세서 작성해서 신용카드 등 매입세 공제를 받으려고 하네요. 네, 그 신용카드 관련된 매입세 금액을 찾고 싶은 거네요. 부가세 신고서상에서 해결을 해볼까요? 자, 보시면 자, 매입세액 쪽에 그 밖에 공제 매입세액이 카드 매입과 현금 영수증 매입에 해당되는 신용카드 매입세액 쪽에 해당되는 부분입니다. 이쪽에서 공제받은 세액은 39만 원이죠. 정답은 2번으로 찾으시면 되는 문제였습니다. 네, 2019년도 1회 기출문제, 네, 풀만한 문제들이었고요. 여러분들 연습만 좀 하면서 시간을 좀 줄여나가시는 그런 방향으로 연습을 좀 꾸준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 감사합니다.